제례 선화공주님의 추모례를 봉행하겠습니다.
선화공주 위패를 이곳으로 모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헌관 이하 모든 참여자 괴, 배, 흥, 배, 흥, 평시 일어나서 주기 바랍니다.
유세차 계사월 병자삭 19일 갑자 거창군 의회의자 불상 군민 태평 불성간요 초.
배, 흥, 평시 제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헌관님께서는 복주해 주시기 바랍니다.
볼짝해야 다 먹어.
헌관님과 축관께서는 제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오랜 세월 동안 우리 마을에서만 전해오는 전설인 선화공주님의 설화는 이제 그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1400여 년 동안 묻혀있던 그 빛이 오늘에야 밝게 빛나고 있으니 우리 다같이 축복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저는 이 마을에 사는 전정규입니다. 대대로 이 마을에서 살고 있습니다. 선화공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마을부터 잠깐 소개를 드리자면, 옛날 삼국시대 때는 저 뒤에 저 보면 저 산등성이가 저 뒤로는 신라고 이쪽에는 백제였다. 이 마을이 백제의 첫마을이라 해가지고 이곳에서 사신을 보내고 또 저쪽 사신을 맞이하고 이래 했듯해서 맞이할 영자 보낼 송자를 해가지고 영송이었는데 1543년도에 퇴계 이황 선생님께서 이 마을에 오셨습니다. 이 마을에 오셔가지고 영송이 송자가 아름답지 못하다 해가지고 보낼 송자를 이길 성자로 영성으로 마을 이름이 변경되었어요. 변경된 이후로는 계속해서 1453년 이후로는 영성이라고 지금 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화공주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그때 지금부터 한 1400여 년 전 선화공주의 진평왕의 시체단이 신라에 그분 대해서 우리 마을에 유래가 있어서 잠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보이는 저 산 등성이가 그때는 신라 땅이고 이가 백제 땅이었다. 이 마을이 백제의 첫 마을을 해서 이제 영성으로 한기고, 선화공주가 지금 저희들이 구전으로 전해서 1400년 동안 이 마을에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는데 1985년도에 박종석 경남도 문화 무슨 의원님이 책자에 이 마을 선화공주의 전설이 수록되어서 좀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선화공주께서는 그때 서동왕자가 사신을 따라서 백제의 서동왕자가 사신을 따라서 신라 서라벌에 같이 가서 서동요를 버트리고 이제 넘어왔다고 합니다. 완전 그 뒤 선화공주가 신라 궁중에서 그런 소문이 자자하니까 아마 뭐 축출이 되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서동왕자를 찾아서 온 길이 저 뒤에 보면은 저 상등이 서기로 해서 저쪽에 지금 제일 높은 만나, 제일 높은 산 저기 치우령이라고 합니다. 지금 치우령인데 거기까지 와가지고 백제 경비병한테 붙잡혀가지고 갖은 고초를 당하다가 거기서 순절을 했다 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이 마을에 좀 빨래를 하고 마당에 빨래를 전부 옛날에는 뭐 마당에 빨래를 걸어놨으니까 해놓으면 저기 구름이 끼고 비가 묻으면은 구름이 꽉 끼면은 치우지 비 묻었다 빨리 설거지 해라. 그러면 이제 소나기가 분명히 오고 그렇기 때문에 그 빗물이 선화공주의 참 한맺힌 죽음의 넋의 눈물을 흘려서 이제 그렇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선화공주가 이제 그리 아주 저기서 애석하게도 그래 돼가지고 있는 것이 참 1400년 동안이나 뭐 구전을 해가지고 한 번은 기록도 없이 이렇게 내려왔어요. 내려와가지고 지금 그것이 이제 책자가 이제 발간이 되고 세상에 이제 알려지니까 참 2013년부터 군에서 지원을 해가지고 지금 우리 마을에서 추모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해마다 이제 원래 4번을 지냈는데 그 뭐 아직 사당이 없고 이렇기 때문에 저 우리 마을 회관 앞에 너른 터에서 지금 제사를 모시고 있습니다. 모시고 있는데 그 이제 앞으로는 저 사당을 하나 마련해서 사당에서 추모제를 지낼 수 있게끔 우리가 그 지금 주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설이 있어 가지고 이 마을이 영성과 서동욕하는 이런 것이 지금 나와 있고, 저기 저 지금 안내도를 저 보면은 여기서 선화공주 그 취우령 가는 선화공주가 순절한 취우령 가는 등산로가 각지에서 지금 저래 걸려가지고 있습니다. 걸려가지고 있고 지금 또 그렇게 지금 우리는 저기서 순절해서 이제 그만 그 끝으로 이제 여태권인데 그 뒤에 자꾸 이제 이 책장이 나오고 세상에 알려지니까 또 한 가지 설은 이까지 내려와서 시녀를.